오, 대박! 완전 쫀쫀하다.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고 탱탱하게 유지시켜주고 촉촉하고 윤기 있는 윤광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어, 케이스만 봐도 진짜 고급스럽다. 오, 용기도 진짜 시원해 보이는데요? 쫀쫀한 크림, 진주조개 크림입니다. 와, 그러고 보니까 용기에 진주하고 조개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진짜 이 안에 진주하고 조개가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한번 볼게요. 뚜껑을 돌려서 열게 돼 있는데요. 뚜껑하고 안에 보조 뚜껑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이중락으로 공기를 차단해주니까 정말 안심되고 좋더라고요. 위생적으로 쓰기 편하게 안에 스파츌라도 내장돼 있고 게다가 거울까지 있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기에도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일단 얼마나 쫀쫀한지 한번 볼까요? 우와! 오, 대박! 완전 쫀쫀하다. 미역 같은 해조류 성분들과 진주조개 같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뮤신 성분들이 크림을 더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피부에까지 침투해서 내 피부도 쫀쫀하고 탱탱해지는 것 같아요. 진주조개크림 이름 따라서 미백 비고시 기능성 특허 원료인 화이트놀이 피부를 화이트닝 시켜주고 속부터 맑게 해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피부 주름까지 개선되고 보습 효과 그리고 tone up 효과까지 되니까 쿠션 범벅하지 않아도 칙칙했던 내 피부가 밝아지는 느낌이에요. 게다가 파라벤 육 종, 벤질 알코올, 클로페네신 등 피부에 유해한 성분들을 첨가하지 않아서 피부 건강에까지 도움주는 제품입니다. 와! 그렇게 쫀쫀했던 크림이 벌써 다 없어졌어요. 흡수력 완전 좋다.